오하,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하루TV의 바보형입니다. 오늘은 5월 5일 어린이날입니다. 제가 도장을 운영하고 있는데 도장에서 이벤트를 해서 아이들 와서 재미있게 2시간가량 신체활동하고 그리고 기부금을 10,000원씩 걷어서 오늘은 고아원에 기부를 하러 갈 겁니다. 그럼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하시죠. 출발! 유튜브를 아무나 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뭐 갑자기 이런 얘기를 하긴 하는데 왜 갑자기지? 유튜브를 하게 된 게 그냥 제 취미생활을 담고 싶어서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시작한 지 지금 얼마 안 됐죠. <clears throat> 3개월 정도? 2월달 3개월 정도 됐는데 사실 유튜브가 그렇게 어려울 줄 몰랐어요. 뭐 구독자가 늘어나는 거는 생각도 안 했고, 구독자 말고도 그냥 제 개인 블로그 뭐 그런 것처럼 하려고 그랬는데 사실 블로그 운영도 잘 못하고, 생각해보니까 하는 게 너무 많아요. 변명일 수도 있는데 하는 게 너무 많다 보니까는 이게 다른 유튜버들과 다르게 주제가 정확하지도 않고, 또 주제 정하지도 않고, 영상을 매번 찍지도 않고, 이렇게 머릿속으로 항상 아, 영상을 찍어야겠다 라고 생각해놓고 하는데 항상 보면은 시작하고 있어요. 이미 출발할 때는 아, 영상 찍고 이렇게 이렇게 편집하고 해야 되겠다라는 구상을 다 해놓는데, 도착해서 성격이 워낙 급하다 보니까 또 도착해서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어? 벌써 다 마무리됐는데 어? 맞다, 영상 찍었어야 되는데 라고 생각이 그렇게 많이 들어요. 그래서 와, 유튜버들 아무나 하는 거 아니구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려워요.
뭘 하나를 놓고 계속 하고 싶은데 이걸 하고 있으면은 또 이게 또 심심해지고, 또 이걸 하고 있으면 또 이거 하고 싶어지고, 그래서 한 가지 주제 잡고 하는 게 진짜 어려운 것 같다. 그래서 유튜버 분들이 대단한 것 같다라고 느껴요. 제 영상을 보면 운동 영상이 많이, 그나마 제가 하고 있는 영상 중에 운동 영상이 가장 많이 올라가 있지만은 운동도 영상이 그렇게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항상 운동 끝날 때 중간에 아 맞다, 동영상 찍어볼 걸, 아 맞다, 유튜브 찍었어야 되는데, 항상 그렇게 넘어가고, 계획을 해놔도 일들이 많이 생기다 보니까는 그 계획을 지키기도 어렵고, 그래도 개인적으로 운동은 지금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8시에 요즘에 늦게까지 수업을 못하니까는 8시에 평균적으로 끝나는데, 이제 일주일에 두 번은 친구들한테 수강료 받고 도장에서 수업하고 있고, 수업을 하면서 같이 운동하고 있고, 또 월수금 같은 경우에 특별한 일이 없으면은 집에서 아니죠, 밖에서 걷는 운동도 많이 하고, 강아지 산책도 많이 시키고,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그리고 도장에서도 거의 1시간씩 운동을 하고 있어요. 근데 아무래도 혼자 운동하다 보니까는 조금 심심한 면도 있긴 한데, 그래도 또 노래 틀어놓고 하다 보면은 정신없이 하다 보면 1시간 또 금방 가더라고요. 큰 운동하는 게 아니고 그냥 팔굽혀펴기 몇 세트, 싯업이라 그러나 복근 운동 몇 세트, 하체 운동을 좀 많이 하고 있어요. 무릎 수술한데 이제 1년 지났는데 더 안 좋아진 것 같아서 이것도 문제네. 그러면 병원을 가야 되는데 병원을 가기가 귀찮아. 내 몸은 아파 죽겠는데 병원 가면은 또 MRI 찍을 것 같고, MRI 찍으면 검사 결과가 나오긴 하겠지만 그렇다고 마땅한 해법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 병원 가면은 맨날 물리치료 받아라, 도수치료 받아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무릎 수술하고도 도수치료를 10번 넘게 했어요. 거의 두 달을 일주일에 두 번씩 갔나? 그걸 갔는데, 물리치료가 아니고 도수치료 해주시는 분도 제 상태 보시더니 아, 더 이상 할 필요가 없다. 이게 근력이 빠지면은 해야 되는데 워낙 하체 운동을 많이 했었고 또 남다른 유전자로 하체가 되게 튼튼하다 보니까는 안 해도 된다 라고 해서 그때부터 또 재활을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무릎이 다 구부러지지도 않고, 그리고 내측 인대 쪽이 많이 아프고, 또 병원 또 똑같은 얘기 또 하네. 여튼 그러고 있습니다. 무릎도 안 좋고 뭐 그래서 가지고 <clears throat> 요즘에 줄넘기 반을 만들어서 줄넘기 수업도 하고 있는데, 줄넘기 하고 난 다음 날은 무릎이 너무 아파요. 가지고 무릎 보호대를 끼긴 하는데 그 보호대도 맞는 사이즈가 많이 없어서 이게 큰 사이즈라면은 흘러내리고 작은 사이즈 하면 너무 끼고, 제가 테이핑을 붙이긴 하는데 테이핑도 매일 붙일 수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는 그래서 날 잡고 병원을 가야겠죠. 결론은 병원을 갔다 와서 어떤 진단인지 어떤 증상인지를 봐야 되는데 알고 있으면서 그걸 하는 게 참 어려워요. 여러분들은 아프지 않기를, 다치지 않고. 오늘 가는 경동원은 제가 한 3년 됐나요? 3년, 4년 정도 꾸준히 재능기부 해오던 곳인데, 이게 줄넘기 재능기부 태권도를 하려고 그랬는데 그쪽에 태권도를 해주시는 분이 있다 그래서 줄넘기 재능기부를 일주일에 한 달에 한 번, 토요일, 아니, 일요일마다 가서 아이들 1시간 정도 줄넘기 가르쳐주고 그러고 있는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작년 2월 달인가? 까지만 하고 1월 말까지 했나 보다. 1월까지 하고 그만둔 게 아니고 이제 그만둔 거죠. 그만두게 되었어요. 그러고 나니까는 이제 뭐 이게 코로나가 언제 끝날지도 모르고 그러다가 그래서 마음 맞는 관장님들이 그러면 좀 와서 기부를 해보자. 우리가 가서 직접적인 도움을 못 줘도 금전적인 도움을 주면은 이제 아이들이 그걸로 간식도 사 먹고 그럴 수 있으니까는. 작년에도 했고요. 작년 크리스마스 때 저희가 갔다 왔는데, 이게 그 경동원 원장님께서 그런 말씀을, 활동비가 나옵니다. 이렇게 아이들 식비도 나오고 간식비도 나오는데 이게 조금 한정적이래요. 지금 이미 경동원에 수용할 수 있는 아이들의 수용을 인원을 넘었고, 또 수용 인원만큼의 생활비가 나오다 보니까는 이게 아이들에게 선생님들도 풍족하게 해주고 싶은데 그걸 또 해주면은 아이들 또 다른 부분에서 또 부족한 게 발생되고, 또 이쪽을 또 채우면은 또 아이들 간식 부분이나 생활비 같은 거에서 또 부족하게 되고 뭐 그래서 많이 힘들다고 하세요. 국가의 뭔 소리지? 자기 마음대로 이어폰이 켜졌어요. 전 그래서 나라에서 하는 건데도 지원금이 부족하다고 하니까는 그것도 참 마음 아프죠. 제 고아원인지 경동원이라는 곳이 고아원인지 모르겠는데 그곳에 들어간 아이들은 분명 고아이기도 하고 그런데 그것보다 이제 나라에서 격리시켜 놓은 아이들 있죠. 학교 가정폭력이나 어머니나 부모님 아버지의 그런 결격 사유가 돼가지고 그런 아이들이 격리, 그래서 그렇게 들어온 아이들도 많대요. 또 그런 아이들 보면은 마음 아프기도 하고 가끔 코끝 찡해지기도 하고 가끔 뒤에서 몰래 눈물 흘릴 때도 있어, 재능기부 할 때는. 근데 뭐 또 어쩔 수 없잖아요. 해줄 수 있는 건 한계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더 애착이 가는 거고 힘들어도 재능기부를 꾸준히 이어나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아이들 보면서. 도장에서도 아이들 보면서 하다 보면은 가끔 힘들 때도 있는데 그 힘든 피로함이 아이들 보면 다 싹 사라지거든. 그것처럼 경동원 가는 길은 힘들어도 가고 나면은 이제 아이들 보면은 또 기분 좋고 <clears throat> 아이들 보면서 이렇게 기분 좋고 또 갔다 오면 성취감도 느끼고 그런 것들을 알리고 또 같이 참여하는 사람들이 있을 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할 말이 없네. 여튼 그렇습니다. 주저리 주저리 말이 많죠. 심심해서 그래요. 같이 가는 사람이 없어서 항상 혼자 가긴 했지만 그래, 날도 좋고 그러네요. 차가 안 막힐 줄 알았는데 원래 한 25분 정도면 도착을 하거든요. 광교 호수 그쪽에 있는 곳이라 경기대 지나서. 근데 오늘 내비 찍어보니까 48분인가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관장님이랑 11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너무 늦어서, 원래 항상 안 늦는데 늦지 않으려고 노력하는데 미리미리 도착하려고 그러는데 오늘은 실패했네요. 어린이날인 걸 알고 있으면서 차가 막힐 걸 예상을 못하고 그냥 가버렸어. 경부고속도로 서울 톨게이트를 지나는데 점점 정체가 시작되네요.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현재 잔액은 19,190원입니다. 안전띠는 생명벨트입니다.
23분 남았습니다. 서울 톨게이트 지났고요. 오늘은 갓길까지 열어놨네요. 고속도로 달릴 때 갓길이 열려있으면 갓길이 제일 빨라요. 다들 갓길을 안 이용하거든요. 왜냐면은 조금 난간이랑 가까워서 이쪽이 조금 운전하기가 하다고요. 그래서 저는 갓길이 열려있을 때는 갓길을 많이 이용하고, 그리고 12인승이라 6명 이상 타면은 버스 전용 타르죠. 버스 전용이 제일 빠르고 그럼 갓길이 빠릅니다. 물론 꽉 막힐 때는 어디든 답이 없어요. 근데 어느 정도 정체가 있을 때 한 60에서 80km 정도 밟고 다닐 때는 갓길이 가장 빠른 길입니다. 대신 안전운전 해야겠죠. 빠르다고 가속하는 게 아니고 그냥 적정 거리 유지하면서 방어운전하면서 가면 되는데, 저 차는 가속을 할 수가 없어요. 버스나 화물차들도 속도 제한이 있듯이 스타렉스랑 카니발이랑 110km, 9인승부터인가 110km 속도 제한이 있어요. 그래서 빠르게 달리고 싶어도 달리질 못합니다. 그리고 고속도로에서 브레이크 밟을 일이 없어요. 다른 승용차 타고 다니면은 이게 달리다 보면은 110km 구간인데도 알게 모르게 옆에 주변 차들 흐름 따라가면 120km, 130km까지 올라갈 때가 있잖아요. 스타렉스는 그게 없어요. 그냥 버스 뒤만 졸졸 따라가면 됩니다. 분명히 똑같은 110km인데 차가 조금 미세한 차이가 있어요. 앞에 버스가 저보다 살짝 느리다거나 그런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가면은 이제 답답하죠. 버스는 점점 가까워지는데 추월은 하고 싶고 왼쪽에서 차들은 막 오고. 그래서 추월을 하려고 차선을 딱 바꾸면은 추월하는데 한참 걸려요. 거의 비슷한 속도로 1, 2km 정도 차이가 있다 보니까는 버스가 있어도 추월하는데 한참 걸립니다. 그렇게 가다 보면은 이제 <clears throat> 뒤에 차들이 막히는 게 이렇게 룸미러로 보여요. 그러면은 눈치가 보이기 시작해요, 슬슬. 아씨, 빨리 안 지나가나? 빨리 안 가나? <laughs> 그러면 이제 한참 걸려서 추월했다고 바로 끼어들 수가 없잖아요. 안전거리 어느 정도 확보를 해야 되니까는. 그래서 열심히 달려가는데도 쭉 가다 보면 이렇게 눈치 보이다가 이렇게 쏙 들어가요. 그럼 뒤에 차들 이제 다시 달리기 시작하죠. 그 부분이 가장 답답한 것 같아요. 버스 추월할 때. 그리고 또 어떤 버스는 저보다 빨라요. 아주 미세하게. 그럼 그런 버스는 저는 미리 양보를 해줍니다. 똑같은 110km에도 이렇게 거울 룸미러나 사이드미러를 보면은 빠른 게 느껴지고, 버스도 그러면 미리 깜빡이 켜서 비켜주겠다 의사를 밝히고 비켜준 뒤에 보내고 다시 갑니다. 그게 속 편해요. 내가 빨리 가겠다고, 내가 더 빨리 가겠다고 안 비켜주면은 뒤에서 계속 보이잖아요. 그러면은 그걸 보는 저도 스트레스고 그 차를 운전하는 기사님도 스트레스예요. 제가 많이 경험해봐서. 분명히 내가 추월할 수 있는데, 앞에 차들을 보기에는 좀 그렇고, 그래서 미리 비켜서 차 보내고 다시 따라가는 거예요. 할 말이 없네 이제. 또 얘기할 거 없나? 없으면 조금 이따 만나요. 짠! 큰일 났어요. 생각해보니까 <clears throat> 기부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기부금을 안 갖고 왔네요. 계좌로 넣어야겠네요. 아, 이런.
시속 50km.
아침부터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걸 빼먹고 왔네.
현금으로 기부하는 게 항상 기분이 좋아서 사고 났나 보다. 항상 현금으로 <laughs> 기부를 했는데 기부금을 안 갖고 왔네. 아 진짜 이런. 아침에 은행이 아니고 ATM 기기 들려서 일부러 돈음도 뽑았는데 도장에서 동영상 찍고 뭐 그러느라고 멍청하구만. 그래도 현금을 딱 전해주는 느낌이 좋은데 기부가 어차피 <clears throat> 영수증 적어주니까 아쉽네요. 이런 멍청했어. 너무하는구만. 그랬어요. 놓고 왔네요. 어쩌겠는가. 거의 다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1.3km 정도 남았으니 내릴 준비를 해야겠네요. 쓱 싹. 마스크를 씁시다. 배터리도 좀 갈아. 갖고 왔구나. 배터리도 안 갖고 온 줄 알았네. 원래 이렇게 깜빡깜빡하지 않는데 오늘 왜 그런지 모르겠네요. 기부하고 왔습니다. 영상을 찍으려고 그랬는데 또 정신이 없었네요. 찍는다고 이야기하기도 좀 그렇고 아직 수줍음이 많아요. 수줍음이 많아요. 느끼고 있죠. 그러면 출발을 하는데 여기 아이들은 이제 사진을 찍거나 그러면 안 되고, 만약에 찍었다 그래도 아이들 모자이크를 해야 돼요. 이게 아이들 초상권 같은 게 여기 소속으로 되어 있어서 그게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 블로그나 저희 밴드 같은 데도 가끔 사진 올라가는데 거기도 그렇게 하죠. 아이들 얼굴 모자이크 처리해주고 아니면 스티커 붙여주고 그런 식으로 해서 얼굴 아이들 노출이 안 되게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근데 또 오늘 아이들이 운동장에서 놀다가 밥 먹으러 들어가는 길에 애들 보고 아이들 인사도 하고, 그래서 또 애들도 오랜만에 또 봤네요. 그럼 저는 이만 어린이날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